안녕하세요, JS입니다. 저는 여기 투르키스탄에 있고요. 투르키스탄이 제가 마지막으로 여행을 할 도시 같습니다. 뭐 다음에 알마티 가가지고 직항 비행기를 타야 돼가지고 있을 거긴 한데, 그래도 실질적으로는 투르키스탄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제가 투르키스탄에 왜 왔냐면은 저번에 처음 여행 때 알마티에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 시간을 쪼개기가 애매해가지고 알마티랑 누르술탄이랑 그리고 쉼켄트 요 세 군데밖에 들리질 못했는데, 그 전에 친구가 이야기해준 바가 뭐냐면은 투르키스탄을 꼭 가봐라, 거기 아름답다 그래가지고 제가 왔습니다. 여기는 사타르한노바라는 대로 주변이고요. 지금 오늘 밤은 요 옆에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한산하긴 한데 요 안에 케루엔사라이라는 괜찮은 장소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밤에는 여기 걸어보고자 합니다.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케루엔사라이에 일단은 먼저 한번 들어갔었는데요. 왜냐면은 제가 비슈케크에서 오후 4시 출발해가지고 저녁 9시에 알마티 도착했는데, 그 시간에 통신사 같은 데나 일반 가게들도 거의 닫을 시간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심카드를 못 산 채로 바로 투르키스탄행 기차를 타러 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심카드가 필요해가지고 주인분한테 물어보니까는 케루엔사라이 안에 통신사가 있다고 거기 가보라고 해가지고 어제 한 30분 거느리다가 결국에 찾았거든요. 그러면서 안에 둘러봤는데 어우 진짜 괜찮더라고요. 근데 키르기스스탄에서는 제가 더위를 거의 못 느꼈는데, 여기 투르키스탄이 우즈베키스탄이랑 좀 가까워서 그런 것도 있고, 아무래도 카자흐스탄 서쪽이 약간 불모지 같은 기분? 나무나 그런 게 생각보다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엄청 덥습니다. 낮 온도가 33도인데 햇살을 직방으로 쬐고 있으면은 진짜 미칠 정도로 더워가지고 낮에 나갈까 하다가 그냥 오늘 하루는 저녁에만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투르키스탄에서 돌아다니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른 아침이나 저녁에 돌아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우즈베키스탄에서 제가 했던 것처럼. 전방에 보이시나요? 저게 공작 같은데 공작 조형물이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어요. 다음에는 여기 요 길 주변에도 한번 찍어 볼 예정이니까는 보시고 다음에 직접 오셔서 투르키스탄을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쪽으로 오는 방법은 투르키스탄 역에서 정문으로 나와가지고 왼쪽 방향에 정류장이 있는데 거기서 15번을 타고 여기에 도착할 수 있었거든요. 제 호스텔도 요 근처에 있어 가지고 진짜 여행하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비슈케크에서 알마티로 오실 때는 서부버스 터미널에 버스가 있는데 버스가 하루에 4대가 움직인 것 같아요. 아침 8시, 정오, 오후 4시, 밤 10시 그렇게 해가지고 저 그걸 몰랐다가 12시 반쯤에 도착했는데 그래가지고 꼼짝없이 3시간 반을 기다렸거든요. 가는 비용은 500솜이었습니다. 대략 9,000원 정도고요. 투르키스탄의 일반 대형 버스는 시내버스를 말한 겁니다. 어제 처음 타봤는데 70텡게 내라고 하더라고요. 70텡게면은 200원 돈입니다. 이렇게 케루엔 사라이 주변에 왔는데 제가 둘러보고 싶은 대로 발 닿는 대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밤이 되니까는 시원하네요. 그래도 여기가 이렇게 잘 돼 있고 세련돼 보여도 막상 보면은 사람이 있는 데만 그나마 조금 괜찮은데 사람 없는 데가 생각보다 많아요.
요 정면에 보이는 데는 제가 마지막에 올 거고 다른 쪽으로 들어갈게요. 조명이나 건축물은 진짜 세련되고 신식 같은데 진짜 너무 조용합니다. 대충 여기가 지도에서 봤을 때는 둥글게 생겼거든요. 원 두 개가 겹쳐져 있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돌게 된다면은 동그랗게 계속 도시면 될 거고요. 이쁩니다. 어제 여기 돌면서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은, 제가 타슈켄트에서 매직시티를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도 진짜 진짜 이쁘게 잘 돼 있는데 사방에서 음악 소리가 나니까는 중간에 촬영을 접었는데 그리고 사진만 찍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때 그냥 한번 찍어 놓고 나중에 볼륨을 낮춰가지고 했으면 그래도 좀 나았을 건데 하는 생각은 많이 들었어요. 저 앞에 다리가 있고 그 밑으로 물이 흐르는데 이번에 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방금만 해도 배 한 대가 지나갔거든요. 예, 거기서 나룻배 같은 거 타는 그런 놀이 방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시작은 아까 마지막으로 간다는 그 동그란데 그 안에 있어요. 이쪽이 그나마 사람이 많이 다니는 쪽입니다. 예, 여기 물이 흐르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다양한 가게들이 많습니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것은 부육의 알이라고 해가지고 요 안쪽에 들어가면은 새 둥지 모양의 황금색깔 알 모양의 조형물이 하나 있거든요. 그쪽으로 가려고 지금 이쪽으로 걷고 있고요. 그리고 겸사겸사 해가지고 그쪽에 매그넘이라는 대형 슈퍼마켓도 있고, 그리고 그 건물 안에 통신사들이 있어요. 비라인이랑 K셀이랑 해가지고 거기도 보여드릴 겸 해가지고 지금 걷고 있습니다.
좀 높은 데서 이렇게 보니까는 더 분위기가 다르죠. 오른쪽에 이제 보이네요. 부류의 알. 카자흐 친구 말로는 저 부류의 알에 뭐 전설이 있다고 했는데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여기 술박이라는 가전제품 판매 업체가 있는데 이것도 체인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카자흐스탄 곳곳에 보여가지고. 그리고 저 정면에 출입구가 보이는데 저기 들어가서 쭉 안에 들어가면은 매그넘이라는 슈퍼가 있고, 매그넘에서 조금 덜 가가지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비라인이나 케이셀이나 그런 것들이 보입니다. 일단은 들어가지는 않고 문 입구에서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네, 정면에 매그넘 보이시죠?
네, 여기서 매그넘 근처에 첫 번째, 두 번째, 오른쪽 거 전등에 보면은 통신 회사들이 있습니다. 비라인이나 텔셀 같은 데가. 오른쪽에 있다고 했는데 오른쪽으로 틀어가면은 여기 입구에서도 그 회사들이 보인다는 뜻입니다. 탈레토 알텔 여기 통신회사고요. 비라인 보이시죠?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면은 다이렉트로 찾아오실 수 있을 겁니다. Hello. 저 건너편에도 LED 등이 이쁘게 잘 돼 있는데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건넙니다. 여기 꽤 멋있는 건물이 보이죠. 여기가 멀리서 보니까는 라이브러리라고 적혀 있는 것 같아요. 도서관이라는 의미인데 도서관 건물치고는 너무 세련돼 가지고. 네, 저는 이 정도 여기 봤으면은 됐다고 생각해 가지고 다시 제가 원래 걸으려고 했던 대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